정말로 변화되어지는 그러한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생각이 변화되고 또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그리고 현장이 변화될 수 있는 그러한 시작의 소중한 응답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는 지금 세상이 완전히 흑암지대, 이게 안 보이나요? 세계의 정세라든지 모든 것 이렇게 돌아보면은 아, 지금 흑암의 지대에 완전히 빠져 있구나. 뭐 지금 뭐 이스라엘도 그렇고 뭐 저기 러시아도 그렇고 계속 전쟁을 일으키고 막 수많은 사람들 죽이고. 근데 여기에 청소년들이 지금 어떻게 빠져 있느냐면은 이러한 것들 딱 봐요. 그게 완전히 어디야? 범죄에 빠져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왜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빠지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요, 중요한 것은 영적인 환경이 안 좋아서 그래요. 그래서 뭐부터 바꿔야 되느냐? 영적인 이 환경부터 바꿔야 되는 것이 중요해요. 영적 환경, 요걸 바꿔야 돼요. 가정에도 바꾸고 다 바꿔야 됩니다. 지금 우리 그 금요일 날 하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 들으셔야 돼요. 아, 요 나이 때는 이런 거구나. 요 나이 때는. 그래서 이제 우리 이제 다은이를 보면서 그래, 저게 맞는 거야. 그렇게 이해를 하거든요. 이해를 하면 부딪히질 않아요. 이제는 그 초등학교 이때는 자기 주도적인 성장을 하는, 자기가 주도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게 맞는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너 왜 그러냐고 막 그렇게 함부로 하면은 이 아이는 주눅이 들어가지고 나중에 뭐냐, 뭐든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하는 겁니다. 주도적인 성장. 그 이전에는 자율적인 성장, 이렇게 자기가 주도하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야 되니까. 그게 그거예요. 그래서 저 이제 그런 거 하면서 보면 그걸 보니까 아, 저래야 돼. 이게 보여지는 거예요. 저는 옛날에 그거 하나도 몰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영적인 환경을 우리가 제대로 갖춰줘야, 그래야 미리 알아야 돼요. 아래에 빠지지 않아요. 근데 이 빠진 다음에 구원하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어제 저녁에 제가 누구 하나 좀 그런 아이를 만났는데, 이렇게 보니까 뭐냐면 여기서 이게 안 돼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의 옛틀입니다. 이거부터 깨야 돼요. 옛틀, 이게 싹 다 안 되는 것으로 완전히 잡혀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안 되는 곳으로 딱 틀이 딱 짜져 있으면은 아무리 몸부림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도 그래야죠. 지금도 보면 어린이들 보면은 특히 유년부라든지 어떻게 보면 지금 안 되는 것 가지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안 되는 것으로 그걸 깬 게 유 목사님이 그걸 깬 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해서 모아놓고 이렇게 해서 한 번에 전부 다 하는 것은 안 되는구나. 그래서 시작한 게 다락방이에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해서 일꾼 키우고. 그런데 우리 여전히 지금 그렇게 가고 있어요. 유년부, 청년, 청소년들은 어떻습니까? 청소년들은 삼중생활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삼중생활. 청소년들. 그래서 학교 생활 다르고 집에서 생활 다르고 또 교회 다니는 교회 생활이 다 달라요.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 노는 거 실제적으로 이제 그 청소년들 학교 가서 보면은 요즘 돌아다니는 애들 보세요. 담배 피고. 여기서도 보면은 몇 번 제가 수없이 담배 피고 담배 꽁초 버리고 이게 청소년들이 많아요. 여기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 또 그 골목길에 들어가가지고 뒤에 가가지고 숨어서 담배 피고. 특히 여기 저 우리 그 뭐 디지털 그 뭐 시험 주고 시험 치고 그러잖아요. 거기 있는 아이들 보면은 담배 엄청 펴요. 아이들 다 젊은 애들이에요. 여자애들 굉장히 많이 펴요. 머리에 하얀 가운 입고 막 그러면서 다 돌아다니고 이게 아마 미용인지 무슨 그 시험 보는 건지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뭐 그냥 가방도 큰 거 근데 이게 미용 도구 같. 그런 아이들 전부 다 담배 피우고. 근데 집에 가서는 안 그런 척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교회에서도 교회 생활하고 이게 이렇단 말입니다. 그리고 집에서는 뭐 늘 잔소리하고 막 그러는 거죠. 그 청소년을 이해를 못해서 그래요. 안 되는 것으로 내 기준 가지고 자꾸 하려고 하는 거, 내 생각 갖고. 그래서 제가 금요일날 그거 하는 거예요, 지금요. 우리는 사리대화, 두부 사리대화, 요 사리대화 하는 사람 주로 어떤 사람들이에요? 내가 지식 많은 사람들이 사리대화를 하는 거예요. 내 사리 가지고 자꾸 다. 근데 사람들은 뭐냐면 사리, 심정대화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그 마음을 이해하면서 받아주면서 하는 게 되는 건데 전부 다 그러니까 전부 다 이게 옛틀이에요, 옛틀.
거기다가 청년들은, 대학생들은 뭐냐면 완전히 위장하고 있단 말이에요. 가면을 쓰고 있어요. 전부 포장하고 있어요. 청년들은 어떻습니까? 밥 먹고 살기 힘들어. 거기에 이제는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도 잘 못해. 밥 먹고 살기 힘들으니까. 결혼해도 아예 안 낳고. 그래서 이게 우리가 좀 안 되는 옛틀이 뭔가, 우리 교회는 안 되는 옛틀이 뭔가, 이걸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 중직자들이 뭘 가지고 있을 수 있느냐, 여기서 확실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미션이 뭔가를 이걸 찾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미션이 뭐냐 이거죠. 그래야 우리가 이 미션을 가지고 있어야 이것을 우리는 뭐 할 수 있냐? 기도할 수 있어요. 이게 없는데 무슨 기도를 합니까? 기도하더라도 맨날 나중심의 그 창세기 3장, 6장, 11장 그거 위해서 기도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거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그 이후에 이거를 위해서 그것도 필요한 거죠. 돈도 필요한 거고, 그렇죠. 성공도 필요한 거고, 그렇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때 이제는 뭐냐면 언약이 무엇인가를 확실히 알 수 있어요. 언약이 뭐냐 이거죠. 오늘 일부 새벽 예배 때 제가 저희 갈렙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 일부 주일날 새벽 예배는 우리 학생부, 우리 그 주일학교 아이들 메시지를 지금 인물 중심으로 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7명의 렘넌트 다 끝났고 이제는 또 이제 거기서 중요한 빠진 사람들 하다 보니까 뭐 여호수아라든지 막 갈렙이라든지 또 이렇게 해서 지금 오늘은 갈렙 얘기했거든요. 뭐가 확실했냐면 언약이 확실했어요. 이 언약을 성취해야 되니까 뭐가 필요하느냐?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했어요. 이거를 갈렙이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주신 나의 사명이 뭔가를 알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확실하니까 위기 때마다 갈렙이 나타나서 그 위기 속에서 중요한 일을 헌신하는, 일을 위해서 헌신하는 거예요. 오늘 그거 얘기했잖아요. 그 안악산지 그거 얘기해달라. 85살 먹은 할아버지가. 왜? 이때를 위하여 하나님께 나를 이제 이때 그를 위해서 살려준 거잖아요. 내가 지금 이제 내가 이제 마지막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사명이에요. 처음부터. 언약에서 뭐냐? 사명이 찾아진 거예요. 그리고 뭐냐? 항상 뭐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 능력을 믿음으로 인해서 마지막까지 다 감당하는 거죠. 우리에게 주어진 진짜 언약은 오직 그리스도예요. 사도행전 1장 1절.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이거를 미션이라고 그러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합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이게 능력, 이게 사명이에요. 그렇다면 이거를 이루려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사명, 성령 충만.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청소년들을 보면은 이 안에 있는 청소년들이 많아요. 버려진 가정. 버려진 가정 하니까는 다 뭐 이상한 가정이 아니라 영적으로 얘기하자면 불신자 상태에 그대로 있어요. 여기서 생활하는 거예요. 불신자 상태 속에 있어요. 교회 다니더라도요, 자꾸 속아요. 사단에 속아서 살아요. 지난 금요일 날 얘기했지만서도 여기에 빠져 있어요. 속는 거예요. 사단의 미끼에 자꾸 물려 들어가 끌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가정이 그러니까요. 당연히 아이들도 그럴 수밖에 없죠. 끌려가요. 그 생각이 부모님들의 생각이 그러니까 부모님이 원하는 생각 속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 나도 모르게 뭐 하고 있느냐? 우상에 빠지는. 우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형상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거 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만이 형상이에요. 탐심도 우상숭배니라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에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힘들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 힘든 겁니다. 결국은 그러니까 요한복음 8장 사도행전 8장이죠. 4절부터 5절에 다 이렇게 힘들고 8절까지 육신적인 이것에 고통당하며 사는 거예요. 어제 그저께 군산에서 우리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거기 교회에 이제 부목사가 있는데 부목사도 옛날에 암 수술했다네.
근데 또 그 사모도 지금 여기 임파선 암. 그래서 지금 수술해야 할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그러면서 이제는 제가 이제 그분한테 이거 손목 밴드 해가지고서는 이게 준 거 있거든요. 접지하는 거를. 그랬더니 그거를 <laughs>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해야 되는지 쭉 얘기를 해줬어요. 그렇게 해가지고 주변에 뭐 효과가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본인도 이제 많이 듣고 그러니까 이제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부교역자인데 그 젊은 사람이죠. 젊은 사람인데 이게 뭐냐면 위인가 어딘가 암이 걸려가지고 그거를 했었다는데 남편이 그랬고 또 그 사모도 그렇고 지금 그러면서 쭉 얘기를 했더니 이제 과학적으로 쭉 얘기를 했어요. 그때 <laughs> 잘 좀 가르쳐 달라고 이렇게 <laughs> 문자가 또 왔더라고요. 자, 이렇게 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마태복음 27장 25절에 보니까 이거를 후대들에게 또 연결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위해서 울지 말고 너희 자녀들을 위해서 울라. 이게 연결이 되니까 결국은 누가복음 16장이죠. 16장 19절부터 31절에 보니까 부자와 나사로 얘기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인생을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생을 마감하고 마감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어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버려진 청소년 그랬는데 이거를 돌볼 수 있는 사람이 없고 버려진 청소년 이거를 찾아가서 이거를 정말로 바로 옳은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다 나름대로 뭘 가지고 있냐? 이 상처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치유 상담 그거를 쭉 하면서 쭉 보니까 얘 나름대로 상처가 있어요. 상처 어디서 오느냐? 주로 가정에서 많이 와요. 아는 사람들한테 오는 거지 멀린 사람들한테 상처 별로 안 받아요.
저 지나가는 사람한테 한번 욕이 나를 욕하고 막 그랬다. 그거를 마음에 안고 있는 사람 없어요. 근데 집에서 누가 한번 나를 욕했다가 이거는 뭐예요? 상처가 되는 거예요. 이거 지나가서는 그런 거, 저 미친놈이네. 그렇게 지나가는 분들이 나도 똑같이. 근데 집에서는 <laughs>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전부 다 가정에서 오는 거예요. 나름대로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청소년 시기에 뭐냐면 반항을 하는 거예요. 반항. 근데 이 청소년 시절이 어떠한 상황이라는 것을 알면은 이거를 도와줄 수 있는데 쟤가 왜 저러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말 안 하고 집 방에 들어가가지고 콕 쳐박고 앉아있고 그러니까는 저게 왜 이러지? 그 같이 상처를 받아요. 그 다음 다음 주 금요일 날 얘기 청소년들 하겠지만서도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도저히 안 된다고 하니까는 완전히 포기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안 되는 줄 알고. 가장 무서운 것은 이게 뭐냐면 무능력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들은 뭐냐, 무능력이라고 생각하는데 무능력보다 더 무서운 게 포기하는 거예요. 그 어저께 우리 아이하고도 만나가지고 얘기를 했는데 뭔 얘기했냐면요. 뭐 얘기했냐? 이거 하지 말라는 거 얘기했어요. 소망을 가져라. 네가 뭐 할 거 있으니까 생각만 가져도 넌 달라진다. 아예 생각조차도 안 하고 있거든. 생각만 해도 달라진다. 그 얘기를 한 거예요. 희망을 주고 자꾸 소망을 주고 비전을 주고. 이 목사 옛날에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비행기 시간이 없으니까는 그 방황하는 그 청소년들 하나씩 저 부산에서 서울 올 적에 비행기 태워가지고 같이 와가지고 그 시간에 얘기를 하고. 근데 뭐냐? 이걸 준 거예요. 소망을 준 거예요. 소망을. 포기가 아니라 뭘 주냐? 소망을. 그래서 야, 요즘에 너 뭐냐? 소망을 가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검정고시 이거는 애들 합격시키기 위해서 만드는 거다. 근데 너 잘 안 되면은 그 하더만은 4개 중에서 하나 고르면 돼. 어떤 거 고르냐? 제일 힘들으면 뭔지 모르겠다면 제일 기른 거 골라서 찍어라. 그것도 아니면 연필 굴려서 해라. <laughs> 그래 해보라는 얘기, 도전해보라. 한국이 안 되면 어디 갈 데 많다. 뭐 그러면서 이거 주신 거예요. 그리고 버려진 사회. 지금 사회에서는 뭘 얘기하느냐면 법을 앞세워요. 법을. 이거는 아이들의 이러한 그 문제를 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법이라는 것이 법대로 하다 보니까는 아이들을 더 범죄 속으로 집어던지는 그런 역할을 해요. 이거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아이들은 뭐 이 법도 법이지만 이 분위기를 따라가요. 분위기에 못 맞춰요. 그래서 영적 문제가 오는 겁니다.
이래서 영적 문제가 오는 거예요. 우리 결론에서는 뭐가 필요하냐 이거죠. 새 틀입니다. 새 틀. 우리는 복음에도 말씀에도 전도와 기도에도 이게 새 틀이 필요하겠죠. 새로 바뀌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가 힘드냐면 이 개인별로 다 보면은 제일 힘든 게 삶이에요. 삶이 힘들어요. 삶이 힘들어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이게 개인마다 치유가 돼야 되는데 오늘 그 2부 예배 때 생각 치유거든요. 이게 개인 치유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내가 치유받으려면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정시기도. 특히 하나님과 나와의 깊은 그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겁니다. 이 시간을 갖는. 더 안 된다 그러면은 뭐 안 되면 특별 기도라도 하는 거죠. 숨 못 쉰다 그러면 인공호흡을 하잖아요. 그래서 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내가 개인이 치유되면은 이제는 뭐냐? 교회가 치유되기 시작해요. 교회 치유. 그러니까 교회가 굉장히 무기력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교회가 점점 줄고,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정말로 안 되는 거, 이거를 우리 중직자들이 기도하고 해야죠. 누가 해요? 그러면 우리는 어떠한 세트를 만들 것이냐 이거죠. 여기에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교회는 oneness가 되면 돼요. 그래서 이게 치유가 되면 oneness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지난주에 대한 내부 캠프가 먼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뭐냐, 현장으로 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 현장 캠프가 되어지는 거죠. 내부 캠프도 돼야 되는 거예요. 우리 나부터 지금 삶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이거부터 치유받고 힘을 얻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치유되면 여기서 썼지만서도 이게 어디는 현장 치유로 가는 거예요. 나 있는 곳이 치유되고 현장 살리는 겁니다. 내가 행복하고 내가 힘이 있다고 그러면 내 현장도 살아나게 돼 있어요. 맞죠?
그래서 우리들 이렇게 하는 걸 보고, 메시지 보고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삼고 진짜 한 주간만이라도 기도하고 응답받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언약으로 붙잡고 하나님의 소중한 응답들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나부터 치유받고 교회가 치유되고 현장을 치유하는 그 응답 속에서 특별히 오늘은 청소년들이 힘들고 어렵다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저들을 살리는 중직자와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